사장님, 저거 지금 돼요? 먹을 수 있어요?
네, 12시까지예요.
아, 네네네. 지금 시간이 없어요. 빨리 먹고 빨리 가야 돼요.
이걸로 한번 해보셔야 돼요.
네. 빨리 먹어야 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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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몇 시야? 시계가 없어. 몇 시야? 10시 같은데? 넘었나? 다행히 이 가게는 12시까지 한대요. 진짜 솥뚜껑. 아, 몇 시야? 10시 넘었어, 10시 넘었어. 지금 11시 전에 걸 사야 되거든요. 소뚜껑 11시 반이에요.
요 끝에다 붓는 거 아시죠? 기름 모이는 곳에.
이것도 2인분인데 양 많은데 이게 솥뚜껑이 너무 커서 적어 보이는 거예요. <laughs> 와, 이게 진짜 회식하기 좋겠다. 아, 감사합니다. 참이슬, 참이슬. 마음이 급해. 맛있겠다. 아, 대박. 감사합니다. 참이슬도 주세요.
네.
진짜 맛있겠다. 얼마 전에 갔던 은희식당도 되게 맛있었잖아요. 근데 여기도 진짜 맛있어 보여요. 완전 비주얼이 장난 아니에요. 몇 시야? 지금 10분 지난 것 같아. 10분. 몇 시야? 짠. 아니, 신선해. 하나도 없어. 짠. 차워. 나는 미소가 좋은데. 차가워, 차가워.
아, 뜨거워. 완전 눈이 터져. 지금 파채 기름이 떨어지고 있어요. 괜찮아요. 짜자잔. 켜놓고 큰 거는 안 자르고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큰 거는 자르고 한 번에 다 구워야 되겠다. 10분이야, 10분 안 돼. 다 익었어. 여기에 된장 거기 들어갔어. 고춧가루도 있어. 콩나물도 구워야 되는데? 기름기에다가
지금 나 마포는 진짜 안 벗어나.
어떻게 돌렸어요?
그치?
응.
내가 나는 나는 그때 일산에서 일하거든.
가까운데.
끝나고 나는 끝나고 집에 가면 집까지 달려가지고 상암 좋게 가서 간다고 술 취향 뭐해?
맛있다.
맞아. 내가 그 회사 다닐 때 가장 하고 싶은 버킷리스트가 숫자를 제일 30억. 내가 외동딸이라 진짜.
아, 진짜 추억이다. 외도
그때 우리
거의 그때가 많이 왔다. 13년.
진짜 쉽게 먹었는데.
내가 13년 진짜.
그래서
남자친구 지금 신혼. 원래 저 서울대니까 이번에 추천 받아가지고.
그날 그 일산에서 만나가지고 롤러장 갔다가
나 기억.
호수공원에서 맥주 먹고 레드포가리 가가지고 또 먹고 그리고 곱창집 가서 또 먹고.
약간 둘이서 그렇게 시작을 했지.
왜냐 아 딱 들어와서
그거 하고 피자 그거 하나 빌려가지고 그걸로 수제비 만들고.
아, 근데 그거
그때 그거 불진짬뽕이었어요.
아, 맞아.
라면이 종류별로 있었잖아. 컵라면이
맞아, 맞아.
그거 소연 선생님이 좀 잘
무침?
있었고 또 진현 사장님 있었고 평소에 라면 좋아해서 진짜 맛있대.
무채랑
거기 일하셨어. 그래서 나 그때 기억이 나는 딜리버리 시켜서 삼겹살
숨소리가
닭볶음탕
뭘로 그랬지?
아니야, 그 샘파운드에 왔다가 샘파운드 오픈하고 얼마 안 됐을 때 지난번에
요즘에도 택시가 그렇게 안 잡힌대요. 그래서 그 지하철 그냥 끝장나요.
이상하다. 근데 거기가 진짜 상암에서 배웠던 거 거기서 먹는 상암에서 샐러드 만들었던 거기서 샐러드 만들었어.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김이 너무 나네요.
샐러드 많고 소스를 뭘 하래요. 뭘 하라고 하는데
바에 모니터가 하나 있고
저 감자 먹으면 미친놈인가?
태블릿 PC 마냥.
모니터에 그 P7번에 오렌지 하나 레몬 하나 있는데 그거를 뭐 만들어. 근데 그걸 나가시면은 그걸 눌러가지고 만드는 거야.
근데 그렇게 해본 적이 없으니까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음료 주문은 계속 들어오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는 거야. 뭐지? 그냥 들어오는 거 일단 계속 만들고는 있는데 그래서 저는 웬만해서 안 나가려고 그랬는데 사람이 없으니까 갔다 오라는 거야.
알바애들 진짜 많이 불렀는데
더워 더워.
은근히 많았어. 은근히 많아가지고 어떡해. 냄비 안 보는데?
영둥이 이런 거 되게 심한 스타일이잖아.
영둥이가. 얘 불렀지, 효은이 불렀지.
아.
몇 가라도 하겠다.
숟가락으로 긁어가지고 다 숟가락이 갈아버렸다. 우리는 아직 안 불렀어.
저 이번에
네.
마이크를 다 비슷하니까.
아! 어! 상우야. 잘했네. 잘 됐어?
야, 수재 인스타
아, 인스타.
수재는 인스타, 수재는 인스타, 씨.
그리고 소리, 누가 소리 질렀어.
야, 어떻게
근데 이거 할머니 옷 아니에요.
상엽이 어딨어?
상엽이요? 어, 상엽이 어떻게 하시지?
아,
상엽이 있었구나.
여기한테 보냈더니 싫었어.
여기 어디?
상엽이
상엽 친구? 아, 예.
벌써 30분.
저 옛날에 상암에서 같이 알바했었는데 어디서 일하다가 불렀었는데.
좀 짠데.
어, 비타워였나?
나 비타오, 상암에 비타오 갔다가 그만두고 영등포에서 알바.
어, 지금 어디 누구예요?
SSL.
아, 저기 그 어디야? 아,
마늘은 뒤집어서 다 탔어.
안 돌아가. 그때 몇 살이야?
야, 지금 그런 사람 바로 하는 거야.
이게 옛날에 23살이었는데 23살이었지.
너 군대 갔다 오고. 상호는
어, 역시.
알죠.
꼼인데 검정 약간 뽀송뽀송해가지고 주말마다 엄마가
그죠.
중간에 갈아타는 것만 안 뜨면은 진짜로 여유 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아, 상엽이.
근데 중간에 갈아타는 게 그때 코로나 4단계였을 때
상엽이 보여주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텀이 20분인 거예요.
엄마가 산책 갔다가
지하철 편수가 줄었잖아요.
왔었어.
와, 텀이 20분.
요즘 나 이거 한 4년? 맨날 볼 때마다 약간 심었던
이거 재밌는
아이씨, 취향이 없나 보네.
할머니 이건 아니에요.
이거 상우가 진짜 늦게 했다.
반말 한번
뭔가 옛날에 그 애기 같은 모습은 없다.
응, 맞아.
되게 애기 같았었는데.
왜냐면 4시쯤 끝나는데 올라오고 보니 6시 반인 거예요. 돈이 없어.
지금 물은 사치예요. 빨리.
그래서 딱 약간 좀 매니저님 같이 약간 좀 사람들 좀 젠틀하게 대해주는데 냉장고 없으면 좀 딱 단칼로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지? 그런 부류의 분이 딱 제 보면서 아,
짠.
요
근데 좀 여유 있게 먹어도 돼. 한 잔, 두 잔? 두 잔 남았어요. 이제 좀 여유 있게 엄청 대화를 하면서
우리 집에서는 제일 안 나오는 게 우리 때문에.
좀 Talk about. 이제 그럼 배트버렸고 안심된다. 지금 딱 두 잔 이거 다 먹고 바로 지하철, 또 지하철이 뭐나?
네.
우리 좀 대화가 모자랐죠. 저는 여유 있게 먹는 거 좋아해요.
왜 그러냐?
짠.
냉동.
끝나고 동네에서 먹을까 하다가 그냥 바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동네가 더 편했으려나요? 다음엔 동네 가서 먹어보는 걸로. 막상 아니, 왜 이렇게 축축해 치마가. 고춧가루가 다 묻어있네. 된장찌개를 너무 흘렸나봐요. 축축해. 저기 뭔가 하얀 술이 있는데 뭐지? 눈이 나빠가지고 처음처럼 하얀 건가? 근데 플라스틱인데? 먹자. 이거 마시면 우리 집에 가는 거다.
참이슬이랑 딱 맞지 않아요, 색깔? 이제 좀 여유가 있어. 한 잔 남아서 이제 여유가 있어. 이거 먹고 싹 가면 돼요. 그럼 지하철 타고 딱 갈 수 있어요. 지금 뭐 5분, 10분 일찍 왔죠 뭐. 달려가면은 뭐 되니까. 이제 좀 웃음기가 없었구나. 이제 웃음기를 조금 되찾았네요. 스마일. 짠. 이제 뭐
냉동 드세요.
어떻게 밑잔을 깔 수가 있어? 밑잔을 용서 못해.
김수현 작가님 다 안다니까. 다 알아요.
뭐 튀겼네? 다 먹었는데? 몇 시냐면요. 이제 가야 돼. 여유 부릴 때가 아니에요. 얼마지? 빨리 빨리. 빨리 갑시다. Follow me, follow me. 아니, 계산이 여기 있네? 카드가 여기 있네. 사장님, 계산해 주세요.
아, 계산.
네.
여기죠? 여기다 대주세요.
구독, 착착, 좋아요, 착착, 구독, 착착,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안녕. 빨리 가요. 고! 왜 이 삼각대를? 아니, 마이크. 요즘 유행하는 거 뭐죠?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출입문 닫습니다.